아, 요즘은 언젠가부터 이제 윤우가 피아노 치는 거, 어?
엄마, 근데 이거 엄마 이거 좀 치해줘요.
윤우가 치래.
엄마도 치해.
윤우가 치래. 얼마 안 남았잖아. 그래서 피아노 하는 것도 하면서 이제 손목 힘 기르기 위해서 선긋기나 아니면 색칠하는 것도 이제 하고 있어요. 윤우야 색칠해. 얼마 안 남았네. 행이야, 너 먹을 거 찾으러 다니지? 이 방에 먹을 거 없어. 우리 행이가 그 지금도 이쁜데 털 기르면은 진짜 이뻐요. 제 행이가 저 털빨이어가지고 정말 인형 같아요. 근데 윤우가 아직 어려서 털 못 기르고 계속 미용을 짧게 하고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행이 이렇게 털 기른 모습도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정말 이뻐요, 행이 털 기르면. 지금은 미모의 블랙홀이 왔어요, <laughs> 행이. 행이야, 피곤해? 응? 아, 불러도 이제 쳐다도 안 보고. 그치, 행이야? 왜 못 들은 척해? 저러다 이제 또 이제 뭐 이렇게 부시럭거리는 소리 있죠. 뭐 먹을 거 있는 소리. 윤우야, 저 비닐 좀 줘봐. 너 저거 젤리 들었던 비닐. 응. 응. 어, 엄마 줘봐. 막 이런 거 이제 먹을 거 소리 막 이런 <laughs> 소리면은 막 제 말보다 이런 거에 더 막 순종해요. 우리 행이 불러도 막 쳐다도 안 보고 그러면서 요런 거 이렇게 먹을 거 과자 봉지 소리 요런 거 있으면 되게 막 민감하게 반응해요. 섭섭해. 너 이쁘다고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눈길도 안 주죠. 오로지 이거 이 먹을 거, 어? 이 먹을 거, 어?
아니야.
안 줘.
안 줘.
응. 자, 먹을 거 없어. 윤우야 색칠 마저 해. 얼마 안 남았다. 근데 윤우 색칠할 때 이렇게 손을 띄어서 하고 있잖아요. 그, 예, 이렇게 바닥에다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, 그래서 요거 좀 고쳐주려고 얘기는 꾸준히 하고 있는데 좀 쉽게 고쳐지진 않네요. 행이 미련을 못 버렸어. 응. 행, 먹을 거 없어. 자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